시편 34편 10절에서 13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요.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소자들아 와서 내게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괴사한 말에서 금할지어다. 제가 번역한 내용은요. 10절. 젊은 사자들은 배고프며 굶주릴 것이다. 굶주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찾고 있는 모든 선한 그들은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너희 구성원들은 나에게 와서 들어라. 나는 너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것을 가르칠 것입니다. 예, 가르칠 것이다. 예. 생명을 사모하고 있는 그가 누구냐? 그는 언제나 사랑으로 주시고 있습니다. 봉쇄하라 너의 혀를, 봉쇄하라 너의 혀를. 그리고 그 악한 입술과 스스로를 속이는 말을. 10절. 젊은 사자는 배고프며 굶주렸다. 굶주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찾고 있는 모든 선한 그들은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굶주렸습니다. 예. 젊은 사자가 배고프다고 굶주렸다는 것은, 젊은 사자가 배고프고 굶주렸다는 것은 과거로 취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필자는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즉, 다윗은 가드와 아기스로부터 쫓겨나는 그것을 통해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 가족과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애통하는 자들이 모여 400인이 모였습니다. 사무엘상 22장 2절요. 이 상황에서 모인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다윗 자신은 유다 족속으로 야곱의 12지파 중 유다를 사자로 표현하고 있음을 상기하면서 창세기 49장 9절, 민수기 24장 9절. 자신의 정체성과 이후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인하여, 이후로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인하여 그럽시다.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인하여 더 이상 배고픔과 굶주림은 없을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배고픔이나 굶주림이 과거 완료로 시작되었다는 점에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를 어려운 시절을 겪은 후 기록한 시로 생각하면 또한 같은 해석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해석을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너희 구성원들은 나에게 와서 들어라. 나는 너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가르칠 것이다. 새롭게 구성된 집단 400명이란 인원이 다윗 앞에 모였던 것을 상상해 보면요. 우리는 이 내용을 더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한 다윗은 모인 400인에게 자신에게 주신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인도와 보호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어떻게 받았습니까? 여러분요? 나와 여러분요? 다윗과 같은 경험은 살아있는 하나님을 증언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이걸 간증이라고 그러죠. 간증이라고 합니다. 12절 생명들을 사모하고 있는 그가 누구냐? 그는 언제나 사랑으로 주시고 있다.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사모하고 있는 분이라고요. 하나님은 생명을 사모하고 있는 분이라고. 여기서는 반어법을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반어법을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사울처럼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모하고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주시하고 보고요.
있기에 그는 인도와 보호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치고 있죠, 다윗이요. 이와 같은 다윗의 가르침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면서 자신들의 미래를 그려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증거였습니다. 13절 봉쇄하라 너희의 혀를, 그리고 그 악한 입술과 스스로를 속이는 말을. 요것을 봉쇄하란 말이죠. 꿈을 꾸는 자는 어떻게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만들어야 하는가? 예. 꿈을 꾸는 자, 꿈꾸는 자는 어떻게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만들어야 하는가? 그 첫 번째가 바로 말을 조심시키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시키는 것이에요. 꿈꾸는 자가 어떻게 자기를 따르는 자를 만들어야 하는가? 이 첫 번째가 말을 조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제일 먼저 지시한 내리는 것이 뭐였어요? 바로 말을 조심하라는 것이요. 입을 다물어라, 봉쇄하라, 너희 혀를, 입술을, 속이는 말을. 내부에서 일어난 일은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내부에서 일어난 일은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집단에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집단 안에서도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단의 미래가 밝을 수 있도록 속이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단의 미래가 밟힐 수 있는, 밟힐, 히읗인가요? 부정하는이라고 합시다. 말씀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집단의 미래를 부정하는 속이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속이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은 참으로 다윗의 말을 잘 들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무엘상 22장 7절에서 8절에서 사울은 베냐민 사람에게 다윗에 대해 아무 말을 하지 않았다고 불평하고 있음을 볼 때, 베냐민 사람들이 이제 사울의 동족이잖아요. 사울이 속한 지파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불평하고 있음을 볼 때 다윗의 가족들과 따르는 자들은 다윗의 말대로 혀를 봉쇄하고 악한 말을 하지 않았으며 자신을 속이는 말을 하지 않았던 것으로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하면은요, 여호와를 찾는 모든 사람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젊은 사자들은 주렸지만, 굶주렸지만 이제는 더 이상 굶주리지 않는 것이요. 이 젊은 사자는 누구를 표현한다고요? 다윗을 표현한다며요. 유다 족속이요. 그리스도인이 배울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이 효과적입니다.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이요. 간증이죠, 간증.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사모하시기에 언제나 사랑으로 우리를 주시하고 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주의사항은 뭐요? 말조심입니다. 말조심. 야고보서 3장 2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우느니라. 오늘도 말 실수 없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 혀와 입술과 마음을 봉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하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아멘.